안녕하세요. 오영농장입니다. 요즘에 장마철이라 장맛비가 자주 내리고 있는데요. 오늘만큼은 너무나도 화창하고 날씨는 많이 덥습니다. 오늘 낮 기온은 예보된 게 보니까 한 30도까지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이럴수록 우리 구독자분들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6월 23일 월요일입니다. 엊그저께가 하지였는데 21일 날이 밤의 길이가 가장 짧고 낮의 길이가 가장 길다는 하나의 절기입니다. 하지를 전후로 인해서 마늘, 양파, 감자 이렇게 수확을 하고 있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엊그저께 의성 마늘을 수확을 다 해서 선별 작업까지 다 해놓은 상태이고요. 지금은 이제 홍산 마늘을 캐고 있습니다. 양파도 좀 이제 한 600개 정도 심어서 조금씩 뽑아 먹고 이제 아직도 많이 남았는데요. 양파는 이 홍산마늘 작업이 다 끝난 후에 나중에 할 예정이고요. 지금 이제 홍산마늘을 캐고 있는데, 이 홍산마늘은 육종 마늘보다 이 수확하는 게 조금 쉽습니다. 이 육종 마늘은 이제 일일이 다 호미질을 해야 되고, 이 홍산 마늘은 이렇게 뽑으면 잘 뽑히는 편입니다. 이제 간혹 가다가 한 번씩 호미질을 하는데요. 의성 마늘에 비하면은 너무나도 이제 수월하게 작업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의성 마늘에 비해서 이 홍산 마늘이 대체적으로 알이 상당히 큽니다. 그리고 농촌진흥청에서 우리나라의 토종 마늘을 고려해서 만든 신품종이라고 하는데요. 이 의성 마늘보다 이제 농사 짓기도 조금 편한 것 같고, 우리 가정에서는 이게 보관성이 좋다고 해서 오랫동안 두고 먹어도 잘 상하지 않는 그런 품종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제 좋은 것 같은데, 일반적으로 시중에 판매되는 가격도 의성 마늘보다는 조금 비싼 가격에 판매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또 내일부터는 또 비가 잡혀 있어요. 장맛비가 또 내릴 예정인가 본데, 어쨌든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요. 빨리빨리 작업을 해서 요번 연도에 이 마늘 농사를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제 또 계속 더워지는 날씨인데, 우리 구독자분들 건강관리도 잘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또 캐보자. 캐는 게 아니고 거의 뭐 뽑는 수준인데, 그 의성마늘은 일일이 호미질을 해야 되는데 호미질을 해도 힘든 게 의성마늘입니다. 아이고 힘들었어요. 의성마늘. 홍산마늘 아주 좋습니다. 잘 뽑혀요. 이렇게 잘 열어놓고 오늘 햇빛에 바싹 말려서 이따 저녁에.